뭐야? 어? 뭐야? 누가 한 거야?
누가 했 내겠지.
아니 이거 너 저 피검사 해서 결과 안 되매.
어?
피검사해서 결과.
전에 했지.
이거 언제 한 거야 네가?
내 십 일을 어떻게 기다려.
어 이거 틀림없다니까 내가. 어.
그게 한 줄 나오는 거야?
아니야, 두 줄 나왔잖아. 한 줄 나오면 안 되지. 두 줄 나왔잖아. 봐. 이거 봐. 선명하게 두 줄.
두 줄 나왔잖아.
그래, 된 거잖아. 아이고 우리 딸.
그래.
내가 그래서 내가 될 것 같아서 맛있는 거 먹자고 한 거잖아.
어머, 무슨 점쟁이야, 엄마가? 응?
아우 나는 될 거. 근데 이제 선생님한테 확실히 얘기 듣는다 이거지?
아니, 전화 받았잖아, 지금 방금.
아 지금 받았어?
어.
누가?
나 지금 방금 전화 받았잖아.
누구하고 통화하나 그랬어.
어, 전화.
금방. 너 열두 시에서 한 대.
그러니,
수치, 수치로 보거든.
어,
어 그래?
원래 백이 안정권인데,
어.
응.
내가 천이 넘는데, 천이백, 천이십사인가.
천? 천, 백이, 백이 안정권인데, 백?
어, 어, 천이 나, 어,
근데 천?
천이 나왔대?
그럼 열 배?
어.
그럼 무조건 그냥.
무조건적이네. 정식 임, 임산부에 이제 돌입한 거야. <laughs>
응, 무슨 일 있었어? 얘기해봐봐.
응?
응.
아니, 내가 엄마네 집에 동자한테 줬던 선물 임테기 이걸 가져가려 했는데 까먹은 거야.
어, 어, 응. 어, 가져갔어? 아,
가져가서 짠 해야 되는데 선물했는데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응.
막 이러다 그냥 얘기하는 거 재미없잖아. 내가 사진 찍어놓은 게 생각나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를 카톡으로 보내자.
이제, 어, 음, 음,
그래서 엄마한테 그냥 신나게 엄마 내가 뭐 좀 보냈는데 봐봐 이렇게 딱 봤는데 딱 임테기 딱 이렇게 보이게.
음, 음.
근데 엄마가 전화 왔는데 눈치를 못 채는 거야.
임테기? 임테기?
아니 그게 아니고 전화 왔는데 그게 내가 전화 온다고 했거든 병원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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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건 줄 모르더라고. 그냥 전화를 받네 이렇게만 생각한, 생각했더라고. 그래가지고 엄마 깜짝 놀라가지고 됐냐고 막 나한테 그랬지. 첫 피검에 천이백 몇 나온 사람은 아무도 없는 거야. 다 첫 피검 뭐 백 나왔어, 이백 나왔어, 삼백 나왔어요.
음, 음,
수치 막 되게 낮은 사람 진짜 십, 이십, 이십, 삼십 있는데 천 넘는 사람은 없는 거야. 아무리 뒤져봐도.
음,
그래서 어 뭐지 뭐지 이상한 거지. 어떤 사람이 자궁외 임신은 수치가 굉장히 높다고 그렇게 써있는 거야.
어.
갑자기 그니까 무서워지더라고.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갑자기 확 무서워지더라고 진짜.
나는 내가 인터넷에서 찾아봤을 때는 그게 뭐, <clears throat> 뭐 며칠 차, 며칠 차 이런 걸 얼마나 <clears throat> 세포 분열을 많이 했냐에 따라서 그게 많이 나올 수 있다.
응. 응. 응.
근데 이게 만약 근다음에 어느 순간부터 아기집이 보여야 되는데 아기집이 보이지 않는데 수치가 높다.
응. 응, 맞아.
그러면 자궁 임신이다. 뭐 그런 얘기가 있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 어떤 분이 친절하게 수치가 높으면 착상이 잘 된 거고 그거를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
음, 음,
첫 피검인데 잘 확장된 거라고 그런 것 때문에 미리부터 걱정하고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그렇게 돼 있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갑자기 음, 마음이 확 놓이는 거지.
댓글 아까?
<laughs> 그 댓글 받고. 어쨌든 신기하다. 임산부야.
근데 나 예전부터 임산부였던 것 같아가지고.
진짜?
음.
난 임산부지 아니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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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산부였던 것 같아.
이게 진짜 임산부지. 그거는 예비 임산부였고.
아 근데 그때도 그때도 그냥 임산부인 것 같았어.
지금은 진짜 임산부고.
그 이식하기 전에도.
왜? 왜?
그냥 어차피 할 거니까.
어차피 임신할 거니까 언제 하든.
음. 난 그 그때 유튜브로 술 먹는 유튜브 올렸잖아.
응. 응.
근데 느낌이 이상했다니까?
응.
괜히?
음, 임산부가 술 먹는다 막 이렇게?
음, 음.
어머니 안녕하세요.
그래.
음.
<laughs> 너는 왜 웃어?
어, 그래도 어?
너는 왜 웃어?
너무 충격이 크면은 웃을 수도 있고 울, 수, 울 수도 있고 그래.
어. 야, 그게 네가 무슨 처음인데 그게 충격이 크냐?
<laughs>
아이고, 처음인데?
아니야, 엄마 얘기 얘기해줘요.
아, 어머니.
얘기.
응,
어, 제 피 검사를 봤는데, 어, 그 임신 그 딱 되는 수치가 백이래요.
응, 응.
근데 저는 이제 천이 넘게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된 거죠. <laughs>
근데 오늘인 줄 알고 있는데
네.
응.
함부로 물어보기가 내가 네가
아,
아,
걱정될까 봐, 아, 얘가 안 돼서 마음이
네.
아,
상했구나 싶어서 내가 이제 안 된 걸로만 생각을 하고,
아, 아, 진짜요?
아,
어,
저는 이제 용빈이랑 같이 얘기하려고 기다리고
아니야.
아, 그랬어?
있었죠. <laughs>
그 임테기 얘기해줘.
난 너네가 웃는 게
음.
어,
이게 너무 안 돼서 어이없어서 웃나,
아, 네. 아, 네.
아니야. 잘 됐으니까 웃지.
돼서 좋아서 웃나.
잘 됐으니까 웃지.
그러니까 네 몸이 제일 중요하니까 어찌 됐든 간에 너는 이제 진짜 아주
얼떨떨. 네.
조심해.
몸을 잘 아껴야 돼.
아, <laughs> 귀여워.
난 샘플 때 뒷장도 안 보고 그냥 주문한 건데.
그냥 앞장만 봤어?
어, 이거 귀엽네.
어,
나중에 오고 나서 알았어.
귀여워.
근데 이게 마지막이야, 이번 달에 약속.
진짜?
나 쉴 거야.
아니, 너 되게 빨리빨리 한다.
그러니까 후딱후딱하네.
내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laughs> 피검사 이 차를 보러 갑니다. <laughs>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예쁘게 입었어요. 제가 요즘에 그 임테기를 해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이틀마다 doubling 돼야지 이제 잘 진행되고 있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임테기를 이렇게 붙여가지고 계속 체크를 해보고 있는데 이거 지금 보이세요? 이게 십일 차. 이게 십일 차, 십이 일차 건너뛰고 지금 십삼 일차인데 진짜 똑같아요, 저는. <laughs> 어, 너무 똑같아. 그래가지고 이거는 그래도 조금 흐렸게 보이거든요. 여기 선을 보시면 돼요. 여기가 이게 시작선이고 여기가 점점 점점 진해져야 되는 그 라인이거든요. 요, 요 선이. 근데 얘는 조금 그래도 흐린 것 같은데 얘 십일 일차랑 십삼 일차가 많이 차이가 안 나요. 제 이 라인이 더 진해져야지 역전이라고 하거든요. 그럼 역전이 되면은 애기집이 보인대요. 근데 아, 그렇게까지 되지는 않은 것 같고 어떻게 진행되는지는 이따 피검사 보면 확실히 알 것 같아요. 그때 정확한 수치가 나오겠죠? 점심으로는 강릉 초당두부 순두부 먹어줄 거예요. 이렇게 간장 소스까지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정말 간단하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 진짜 유명한 순두부집에서 정말 이렇게 슴슴하게 간장 소스만 넣고 먹은 적이 있는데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두부가 좋으면 조금만 간해도 맛있잖아요. 그런 맛이 나는지 볼게요. 엄청 되게 이거 뭐라 그러지? 몽글몽글해요. 푸딩같이. 이렇게 몽글몽글 보이시죠? 약간 이런 느낌. 음, 간이 진짜 딱이다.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그냥 두부가 맛있으니까 뭘 안 넣어도 그냥 맛있네. 음, 맛있어. 음. 네.
아, 저희 오늘 이 차 피검사 결과 나와서 연락드렸어요.
네.
수치는 이천팔백팔이 나왔고요.
네.
어, 수치 잘 올랐고요.
네.
저희 일주일 뒤에 초음파 예약을 좀 잡아드리려고 해요.
네.
그리고 지금까지 쓰시는 약도 계속 유지해서 내원해 주셔야 되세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어? 들었어? <laughs> 진짜 잘 몰랐대. 아, 다행이다. 새우가 아주 잘 익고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음.
맛있겠다. 이거는 모아가지고 튀겨 먹을까?
어, 머리튀김.
머리튀김?
그래. 그럼 이거 따로 놔야겠네. 여기 껍데기 있는 거잖아.
아, 그래? 응. 맛있어요. 갑자기 많아졌어.
이거 뜨거우니까 위에 있는 거는 밑에 있는 거부터 먹어.
<laughs> 딱 많아. 그래? 알았어. 음, 조금 더 촉촉하구만. 음. 어제 진료받으면서 약을 탔어야 됐는데 아, 그거 까먹어가지고 오늘 또 왔어요, 약 타러. 진짜 무슨 뻘짓이야. 물을 엄청 많이 넣은 소고기 뭇국을 했어요. <laughs> 무도 엄청 많이, 고기도 엄청 많이. 나머지는 안 들어있어요. 무랑 고기밖에 없어요. <laughs> 맛은 존맛탱입니다. 왜냐면 육수를 이걸 썼거든요. 샤브샤브 육수. 이거 쓰니까 맛 진짜 맛있어요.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진짜. 오, 잘 됐나? 음. 이렇게 무밥이랑 소고기국이랑 백운김이랑 김치랑 해서 먹을 겁니다. 제가 며칠 전에도 이거 보여드리면서 이거 선이 안 굵어진다 막 얘기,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 뒤로 제가 이틀 뒤에 다시 한번 해봤거든요. 이게 오늘이에요. 근데 보이시나요? 이 선? 진해졌어요, 진짜. 딱 보이시죠? 진짜 역전한 것 같아요. 이게 시약선이고 이게 제 거거든요. 근데 딱 봐도 이거 보면은 그냥 다 비슷, 비슷비슷하다가 갑자기 빡 진해졌죠? 어쨌든 지금 되게 잘 진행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근데 수치가 너무 높아가지고 쌍둥이면 어떡해요? 교수님도 어, 쌍둥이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 있다고 했는데 어떡해, <laughs> 쌍둥이면. 어, 쌍둥이는 상상도 못했는데. 오늘은 이렇게 입고 친구 만나려고요. 맛있겠다.
해산물.
걱정을 했는데 뭐 고양이가 길에서 얼어 죽은 거지, 비 맞고.
음, 불쌍해.
너무 불쌍하지. 그래서 그런 내용이 있어.
음.
그 사람이랑 그 사람이랑 뭘 하고 싶은지 이런 거. 하얀색으로 해가지고 여기 유령 쪽에 하얀 색깔 뭐 뭐 달아가지고 리본이든 뭐 천, 종이든 뭐 달아가지고.
아, 진짜요? 이따 전화할게요, 네.
이상하게 아침에 일어나자부터 속이 울렁울렁울렁거리고 약간 헛구역질하고 그래가지고 사이다 마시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체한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배에서 막 두리안 냄새 나고 물에서 물비린내 나고 고기에서 막 고기 그 잡내 같은 게 너무 심하게 나가지고 고기를 진짜 한 입만 먹고 다 못 먹었거든요. 벌써 막 울렁덧 이런 거 하는 건 아니겠죠? 아직 저희가 오 주도 안 됐거든요. 사 주 한 삼, 사 일? 뭐 이 정도 된 것 같은데 음, <laughs> 벌써 입덧은 아니겠죠? 와.